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제일 좋아하는 중국 요리가 뭐예요? 마라탕, 마라샹궈 이런 사천식 중국 요리가 요즘 한국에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요리는 낙곱새예요. 많은 중국인 여학생이 처음에 한국에 오면 한국 요리 메뉴를 보는 것이 정말 어려워요. 한국어 음식 이름 중에 한 글자만 달라도 완전 다른 음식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메뉴를 잘못 시킨 적이 있었거든요. 어떤 분식집에서 주문할 때 칼국수를 콩국수로 잘못 시킨 적이 있었어요. 메뉴 보고 칼국수 위에 콩 올린 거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콩 국물에 콩국수를 담긴 거더라고요. 또 학교 앞에서 어떤 감자탕 집이 있었는데 친구랑 가서 먹어보니까 엥, 감자탕에 감자가 없고 뼈만 있네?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원래 감자탕에 감자가 없는 건가? 아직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도 중국에 가서 음식을 주문할 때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제 어떤 친구가 중국에 역학했을 때 저한테 이런 문자와 사진을 보낸 거예요. 중국의 유명한 과자인 老婆饼 사진을 보내고 저한테 이게 누구의 와이프가 만든 과자냐고 물어본 거예요. 전설에 의하면 이전에 한 쌍의 금슬 좋은 부부가 있었는데 며느리가 남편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 몸을 팔라고 아내를 잃은 남편은 주눅들지 않고 말 좋은 전병을 만들려고 노력했고 결국 전병을 팔아 돈을 많이 벌어서 다시 아내를 되찾아 행복하게 살게 된 이야기였어요. 이 이야기를 기념하기 위해 과자 이름은 老婆饼으로 정한 것이라고 설명해 줬죠. 저도 옛날에 한국어를 잘 못했을 때 완전 엉뚱하게 알고 있던 음식이 있었어요. 바로 부대찌개인데요. 부대찌개가 부대에서만 먹는 찌개인 줄 알았어요. 왜 이렇게 밖에서도 먹을 수 있는지 의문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름 때문에 중국 음식이 헷갈리지 않게 여러분께 착각하기 쉬운 중국 음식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狮子头, 바로 사자두예요. 듣기만 하면 진짜 사자의 머리인가 하고 무서울 수도 있겠죠. 사자두는 사자의 머리로 만드는 요리가 아니고 돼지고기로 만드는 완자 요리예요. 돌사자 조각상을 보면 사자의 머리는 둥근 머리 위에 얹혀진 상투 모양 있잖아요. 아마도 이게 사자에 대한 옛 사람들의 이미지 인식이었던 것 같아요. 사자두 요리는 바로 표면이 사자의 머리와 같이 울퉁불퉁해서 사자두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撒尿牛丸도 마찬가지예요. 이름만 보면 오줌 싸는 소고기 완자라는 뜻이라서 별로 먹고 싶지도 않겠죠. 이 요리는 완자 안에 있는 육즙이 너무 많다는 것을 표현하고 싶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이런 것처럼 이름만 보면 무섭거나 별로 식욕이 생기지 않은 요리가 많아요. 하지만 왜 그런 이름이 붙여졌는지 알고 나면 생각과 달리 맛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짬뽕이나 짜장면 좋아하시나요? 저도 중국에서 한국 드라마로만 접했을 때 짜장면이 정말 먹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한국의 짬뽕이랑 짜장면은 중국어랑 완전 달라요. 아마 중국에 여행 가셨을 때 드셔보면 한국의 짬뽕, 짜장면이랑 완전 다르다는 걸 알 거예요. 짬뽕과 짜장면은 이미 한국인 입맛에 많은 한국인 요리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그럼 한국에서 맛볼 수 있는 진짜 중국 요리가 뭐 있을까요? 여러분께 烤鱼, 烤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구운 물고기를 맛있는 소스에 끓이면서 다양한 사리를 추가해서 같이 먹는 것이 진짜 강추예요. 또 신촌에 있는 椰子鸡를 추천드릴게요. 발음과 똑같이 椰子와 鸡를 같이 끓인 음식이에요. 중국에서 요즘 핫해진 음식인데 한국 닭 한 마리랑와 비슷해요. 다른 거 있으면 코코넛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많이 핫한 음식이에요. 여러분도 배고파진 느낌 드시죠? 저도 말하면서 군침이 돌고 있네요. 오늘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또 봐요. 再见.